신신애 제113화 초대교회사 11강 1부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네, 저희 신신애 또 초대교회사 아마 오늘 마지막 강이겠죠? 네.
네네. 이제 11강인데, 초대교회 기독교인들이 어떻게 신앙생활을 했는가.
네. 네, 그동안에는 뭐 좀 역사 그리고 뭐 어떤 교리 관련된 이야기들을 좀 했다면은 이번에는 좀 실천적인 이야기들?
음, 네, 일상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우선은 궁금한 거는 어떻게 그 사람들이 신앙생활을 어떻게 했는지 어떻게 알 수 있어요? 이게 추적을 어떻게 할 수 있는 거예요?
뭐 이제 자료들이죠, 뭐.
대부분의
요즘은 이제 뭐 문서 자료도 있고, 이제 고고학적 자료도 있고, 요즘은 뭐 이제 뭐 이거는 초대교회 연구에도 뭐 필요한지는 모르겠는데, 뭐 옛날 화장실 터 있잖아요.
네. 네. 네.
화장실 터에 보면은 뭐 2000년 전에 그런 유물들, 그 다음에 막 음식 이런 거 탄화돼 가지고 나오는 경우도 있고, 변 있잖아요.
네. 네네.
화장실 변을 통해서 막 뭐 2000년 전 사람들이 뭘 먹었다, 뭐 이런, 예, 확인할 수가 있고, 예.
네. 그리고 뭐 건강 상태 같은 것도 좀 확인하고 그러더라고요. 예.
요즘 이제 고고학이라는 게 이제 그런 문서가 말해줄 수 없는 부분들을 상당히 말해주는 경우도 있고, 근데 이제 초대교회 사람들 어떻게 생활했는가, 이거는 이제 문서죠, 문서.
거의 문서예요.
예, 문서를 통해서 어쨌든 그 초대교회 사람들이 확실히 좀 다르게 살았던 것 같아요. 로마 시대 사람들과는 좀 다른 가치관?
네.
왜냐하면 그 초대교회 운동이 뭐 어떻게 보면 유성처럼 떨어졌잖아요.
네.
유성처럼 떨어졌으니까 얼마나 강력한 폭발력을 가졌겠어요.
네네.
새로운 가치관. 그래서 그 운동이 이제 예수 운동, 기독교 운동이 로마 세계 사람들하고의 삶과는 전혀 다르게 다른 가치관을 갖게 되는.
네.
그래서 이제 이 사람들이 그 삶을 이제 실천하려다 보니까 엄청난 갈등이 일어나는 거죠. 예, 갈등, 눈에 띄는 거죠, 소위.
음. 그 뭐 그런 걸 수도 있겠네요. 생활은 이렇게 했었는데 그 내면의 것하고 이렇게 싸울 수도 있겠고 가치관이 좀 바꿔야 되나 아니면 안 바꿔야 되나 뭐 이런 고민이 있었을 테고.
그러니까 뭐 우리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세속 사회와 이렇게 조화롭게 살고 있잖아요.
네.
근데 그 당시 로마 기독교인들은 세속 사회와 조화롭게 사는 것도 물론 있었는데 기독교라는 새로운 가치관에 영향을 받았잖아요.
음. 네네.
그 가치관을 실현해야 되는 거죠. 초기 운동이니까 조화하기가 쉽지가 않은 거예요.
음.
초기 운동이니까 그 가치관을 실현해야 되는 거죠.
음. 좀 더 그 선이 명확했겠다요.
예, 그렇죠.
지금보다는. 네.
운동력이 굉장했던 거죠.
음.
그래서 쉽게 이제 눈에 띄는 겁니다.
네.
우리 기독교가 처음에, 특히 가톨릭 교회가 조선시대에 들어왔잖아요.
음. 네.
그 충돌이라는 게 엄청나잖아요.
음.
그 가치관을 실현해야 되기 때문에 조선 사회에서 잘못된 어떤 가르침이다, 사학이다, 이렇게까지 평가를 받을 정도로 기독교도 이제 로마 세계 사람들과는 어떤 다른 가치관 이런 걸 실현했는데 그 방향성이 바람직한 거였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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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중요해요.
음. 네.
그러니까 지금 기독교인들 어떻게 산다 하면은 세습을 하네, 아니면 성공적 가치관을 추구하네, 아니면 교회가 세상과 구별이 안 되네, 막 이런 문제의식을 많이 갖잖아요.
음. 네. 음. 네.
근데 그때는 그런 게 아니라 구별이 너무 명확하게 된 거예요. 아, 저 사람들의 행동을 보니 기독교인이다.
음.
저 사람들의 어떤 추구하는 가치는 기독교인들이 추구하는 가치다.
음. 음.
그래서 이제 로마 세계 사람들하고 명확하게 구분이 됐고, 중요한 거는 그 구분되는 삶의 방향, 그것이 이제 옳은 방향이었다는 거죠, 결국은.
음. 음. 음.
그래서 이런 평가가 있어요.
음.
콘스탄티누스가 기독교를 공인했잖아요.
네.
콘스탄티누스가 공인을 하지 않아도 기독교는 결국 성공했을 거다.
아. 음.
제국의 종교가 됐을 거다.
음음음.
왜냐하면 많은 사람들이 그 기독교의 가치관을 인정하고 수용하는 방향으로 역사가 흘러갔기 때문에.
음. 네.
그러니까 콘스탄티누스는 그 역사적 흐름을 조금 더 넓게, 조금 더 명확하게 그렇게 했던 사람에 불과하다.
음. 뭐 일찍? 음.
이런 평가가 있을 정도예요.
음. 그러면은 예, 지금 있었던 그 초대 당시에 기독교인들은 그들만의 나름대로의 노선을 이렇게 만들어 갔다고 좀 볼 수 있는 거잖아요. 당시 문화에서 새로운 길을.
예.
근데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조선에 당시 저희가 옛날에 얘기했었던 진산 사건 같은 경우가 있었잖아요.
예.
그들도 새로운 길을 개척하려고 했었는데 그건 엄청난 박해가 있었던 거잖아요.
네.
그러면은 이걸 좀 어떻게 비교할 수 있나요?
근데 가톨릭이 결국 인정됐잖아요, 우리나라에서도.
예.
그러니까 뭐 비슷하다고 볼 수가 있죠. 지금
당시 로마야 기독교인들도 박해를 좀 받았던 것처럼.
박해를 엄청 받았고 결국 공인됐잖아요.
네.
우리나라도 그 가톨릭 세력을 결국 억압을 못했잖아요.
음.
그리고 지금 뭐 가톨릭이 우리나라에서 지금 500만 정도 되는 인구의 10분의 1, 예, 그 정도 되는 세력으로 성장을 했으니까.
네. 그렇죠. 음.
물론 가톨릭 교인들이 처음에 이제 박해 받을 때 되게 소수였어요. 그래서 되게 어려운 측면이 있었는데, 근데 박해가 끝나면 바로 또 성장을 하는 거예요.
네.
회복을 해요.
음.
그래서 엄청나게 성장을 하는 거죠.
음.
크게 전 차이가 없는 것 같아요.
음.
크게 차이가 없는 것 같고.
그러면은 개신교의 성장은 이 패턴을 좀 계속 뭐라 그럴까? 발생이 되나요? 들어가서 문화와 충돌하고 그 나름대로의 독자적인 길을 걸어가면서 박해를 받다가 박해를 통한 성장?
개신교는 그거 아니에요. 왜냐하면 개신교는 박해가 거의 없었잖아요.
음. 아, 우리나라 개신교요.
예.
음.
우리나라 개신교는 거의 뭐 박해 없는 상황에서 선교가 됐고, 일종의 이제 기독교 문명이라는 이름으로, 아, 이거는 선진 문명이다.
그렇죠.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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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리고 우리나라가 이제 멸망하는 상황 속에서 와가지고 하나의 어떤 새로운 국가를 세워나가는 어떤 새로운 가치관, 대안, 이런 걸로 제시가 돼가지고 가톨릭 선교하고는 좀 차이가 많죠.
음. 음. 네. 음. 그럼 다른 나라는 어떨까요? 아프리카. 이쪽은 좀 어때요?
어떤 측면에서?
그러니까 교회사 쪽에서 이게 개신교가 들어가는데, 근데 거기도 약간 제국주의적인 선교로 처음 들어간 건가요?
음, 음.
아프리카도?
그렇죠. 예.
음.
그런데 지금 제가 알기로 아프리카는 사실 아프리카가 이제 기독교와 맞설 만한 어떤 대안적인 어떤 철학이라든가 사상을 거의 못 갖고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기독교라든가 이슬람교가 아프리카에 제가 알기로는 상당히 그 영향력 있는 종교로.
음. 음.
근데 이 로마 같은 경우는 기독교 세력에 맞설 만한 종교도 있었고 또 정치 세력도 있잖아요.
음. 네.
조선시대도 마찬가지로 가톨릭이라는 게 들어왔을 때 유교라는 엄청난 그 사상이 있잖아요.
음. 음. 네.
그러니까 가톨릭 없어도 이 조선사는 굴러간단 말이죠.
음. 네.
근데 이제 우리 개신교가 들어왔을 때는 기존의 어떤 세력, 기존의 어떤 가치관 이런 것은 무너져 버린 거라 대안이 안 돼요.
음. 음. 좀 그냥 개인적으로 좀 궁금했었어요. 왜냐면 전 지구를 좀 봤을 때 유럽이 있고, 그리고 이제 미국 쪽이 있고, 그리고 아시아 쪽이 있고, 아프리카 쪽이 있는데 각각의 역사가 좀 다르니까요.
다 다르죠.
과연 개신교가 들어갈 때 어떻게 들어가고 그쪽에서 어떻게 확산이 됐는지가 그냥 좀 궁금하네요.
예. 네, 그거는 뭐 국가별로 조금 뭐 다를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음. 음.
어쨌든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기독교가 제국주의 기독교로 들어온 게 아니고, 그 다음에 우리나라를 식민지 삼았던 국가도 기독교 국가가 아니어가지고 기독교가 상당히 우호적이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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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근데 이제 이걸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요즘 우리 기독교는 과연 이 한국 사회를 이끌어갈 만한 새로운 대안적인 어떤 가치관인가?
음. 음.
그런 질문을 던지면은 만약에 그런 질문에 제대로 대답을 못하는 답변이 나온다.
음.
그러면 이제 기독교의 미래가 상당히 어두워질 가능성이 많아요.
맞아요. 네. 여기 아까 이 책에도 많이 자주 등장하는 문장 중에 하나는 그러니까 대안 그리고 이전과는 좀 다른 행동들 그리고 실천적인 모습들이 좀 나타나는데 그러니까 한국 개신교 쪽에서는 과연 그런 부분이 뭐가 있을까라는 질문을 던져볼 때 네.
음, 음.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초기 기독교는 이랬는데 이런 추억에 많이 빠져 있잖아요.
그렇죠. 네.
초기 한국 교회에서 기독교는 이런 역할을 했는데 지금은 그러지 못하고 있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이제 한국 사람들은 묻게 되겠죠.
음.
기독교는 과연 한국 사회에 필요한가? 그래서 이제 교회 내에 어떤 갱신 있잖아요.
음.
개혁 이런 게 지금 필요한 시점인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초대교회사는 그런 면에서는 좀 중요할 것 같아요. 그때 했으니까 지금도 똑같이 하자 이거보다는 그때 당시 사람들이 가지고 있었던 마음과 그리고 그들이 했었던 행동들을 지금 좀 적용할 수 있는 음.
음, 음. 그렇죠. 예, 맞아요. 그러니까 어떤 초대교회들의 어떤 신학, 불굴의 어떤 의지, 그 다음에 이제 로마 세계 속에서 하나님 나라를 구현하려고 그랬잖아요.
네. 음. 음. 그렇죠.
거기서 생겨난 어떤 긴장.
음.
근데 지금은 이제 기독교는 특히 미국에서 들어온 복음주의 기독교, 우리나라의 어떤 그런 보수적인 근본주의, 복음주의 기독교는 너무 이제 그 정치 세력과 영합돼 있잖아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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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게 다른 거죠.
음.
그러니까 이제 초대교회 사람들은 늘 살아가면서 긴장을 경험을 해요.
음.
이 사회와 다른 가치관을 추구하니까.
음.
근데 이제 우리 지금의 기독교, 특히 이제 복음주의라든가 근본주의 기독교는 이 세속의 가치관과 같이 가잖아요.
음. 네네.
네, 그러게 이제 차이죠.
저는 그래서 이 책에 한 202페이지에 보면은 초기 기독교인들의 강력한 신념과 확신으로 상대방을 감동시켰기 때문에 복음이 확산될 수 있다 이렇게 쓰셨는데 과연 이거에 대한 설명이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음, 네.
어떻게 사람들을 감동시켰고 그러니까 그렇다는 거는 눈에 보이는 일을 했다라는 거잖아요.
음. 아니, 꼭 눈에 보이는 일도 있는데 꼭 그것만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이 사람들에 있어서 예수님은 누구인가, 하나님의 나라는 무엇인가는 실체였다는 거죠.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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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처럼 이렇게 우리처럼 어떤 관념화된, 그 다음에 아 정말 있을까 없을까 긴가민가 하는 그런 게 아니라 이 사람들에게는 그 히브리서 11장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라고 그랬잖아요.
음. 음. 네. 음. 네네.
그러니까 진짜였던 거죠, 이 사람들에게는.
음.
하나님의 나라는 진짜로 있는 거예요.
음.
예수 그리스도는 진짜 하나님의 아들인 거죠.
음.
그런 것들이 이 그리스도인들을 정확하게 지배하고 있는 거죠. 이런 사람들이 하는 한마디 말과 그다음에 긴가민가 하는 그리스도인들의 한마디 말은 전혀 다른 거죠.
음. 음. 네네. 음. 음.
그러니까는 우리가 물건을 하나 팔아도 자기 확신 없이는 못 팔잖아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런 게 있고, 또 그 다음에 이제 그런 자기 확신이 있다는 것은 분명하게 행동으로 나타납니다.
음.
이게 대표적인 게 뭐냐면 순교예요, 순교.
음. 네.
죽음을 불사하면서도 복음을 전파하는 것이죠.
음. 음.
사람들은 다 죽음을 두려워해요.
네.
뭐 기독교인도 죽음을 두려워하긴 하는데, 그런데 어쨌든 그런 확신, 신념 그런 거는 죽음을 불사하게 만들었고, 그런 것들은 이제 로마 사람들에게 굉장히 충격을 준 거죠.
네. 음.
그런 의미로 제가 이제 강력한 신념과 확신으로 이제 복음을 전파했다.
음. 네.
예, 그런 얘기를 했고, 또 이제 로마 제국과 구별되는 하나님 나라라는 어떤 새로운 가치관, 하나님 나라를 건설하는 백성으로서의 그리스도인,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실현하는 그리스도인, 이 세상을 변혁시켜가는 그리스도인, 이런 이제 가치관이 상당히 컸고요.
음. 음. 네. 음. 네네. 음.
그리고 이제 그 실제적인 문제, 예를 들면은 기독교인들이 뭐 장례식, 사람들이 죽었을 때 어떤 장례식에 너무나 적극적으로 참여해서 그 죽음의 문제를 같이 애도해 주는 거.
네네. 음. 음.
지금 그 나이 든 사람에게 있어서 교회를 떠날 수 없는 이유 중에 하나가 장례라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네. 아, 그 얘기 하더라고요. 내가 이제 떠났을 때 장례 치러줄 사람들.
그렇죠.
예.
죽음은 그만큼 중요한 건데, 초대교회 때 기독교인은 그런 죽음의 문제를 굉장히 같이 나눠줬고, 또 이제 소외된 자, 대표적인 게 소외된 자가 이제 성경에 보면 과부하고 고아잖아요.
음. 네. 음. 네.
그들의 어떤 관심, 특히 그 로마 세계에서는요, 아이를 낳잖아요.
음. 네.
그러면 아이를 부모가 버릴 수가 있었어요.
음.
합법적이에요, 이게.
음.
요즘은 상상도 할 수 없죠.
그렇죠. 예.
특히 여자아이를 많이 버렸단 말이죠. 그 여자아이를 버리면 죽어요.
음. 네.
아니면은 그 아이를 거두면은 결국 종이 되거나 뭐 성적인 어떤 대상이 될 가능성이 높거든요.
음. 네.
근데 기독교인은 그걸 강력하게 반대했어요. 영아 살해는 안 된다.
음. 음.
그래서 영아들을 이제 그 거두어서 기독교 교회가 그들을 이제 기르기도 하고, 소외된 사람들의 상징 같은 건데, 특히 로마 시대에 있어서는 그냥 이제 뭐냐면 아이를 버리는 게 합법적이었기 때문에
음. 음음. 네.
그런 게 문화인 거죠, 문화.
음.
기독교인들은 그런 문화를 바꾸고 간 거죠. 아, 이게 하나님의 어떤 창조, 섭리, 생명을 중시하는 어떤 그분의 생각과 맞지 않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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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한 인간이 인격적인 존재로서 대우받아야 되는데 어떻게 기능적으로 이렇게 A를 버릴 수가 있느냐. 기능적인 이유로.
음.
예, 그런 것들에 대해서 낙태 같은 것도 초대교회가 처음부터 반대를 했고, 이런 것들은 초대교회 사람들의 이런 행동들은요, 로마 사람들에게 눈에 많이 띈 거예요.
음. 음. 음.
자기들과는 다른 새로운 가치관을 갖는 거잖아요.
네. 음.
그리고 이제 그 특별했던 게 뭐냐면은 로마 사람들이 즐겨했던 오락, 검투사 경기라든가 뭐 그런 것들을 하질 않은 거죠.
음. 네네. 음. 음.
그러니까 그것들을 하지 않으니까 두 가지 마음이 생겨요.
네.
하나는 야, 너네들이 뭐가 잘나서 그런 걸 하지 않느냐.
그렇죠. 음. 좀 시기 질투. 예.
어떤 구별된 삶을 살아가는데 그게 마음에 들질 않는 거죠.
네.
우리가 뭘 잘못했길래 이런 건 뭐 크게 문제될 것, 그런 것도 있고, 한편으로는 더 경외감.
음. 얘들이 뭐가 잘났길래. 예. 음.
우리하고는 다르고 내가 따라오고 싶지 않지만 그래도 뭔가 저 사람들의 어떤 행동들이 더 숭고하게 보이는 그런 거.
음.
네, 그런 것들이 이제 박해 원인이 돼요, 사실은 나중에.
음. 음.
그런 것들 때문에 기독교인들이 로마 사람들의 미움을 받게 되는, 예, 그런 이제 생각이 되는 거죠.
네. 음.
뭐 이런 것들, 이제 어쨌든 기독교인들은 그 당시에 이제 자선을 많이 실천했거든요.
음. 네.
그래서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콘스탄티누스의 정치적 선택이 없었더라도 결국 기독교가 제국의 종교가 됐을 거다.
음.
네, 이런 평가를 할 수 있을 정도로 기독교의 성장 속도는 엄청 빨랐고, 그 당시에 뭐 로마 종교 얼마나 많았어요?
음. 음. 음.
지금 남아있는 게 하나도 없잖아요.
그렇죠. 예. 그렇죠.
딱 두 개만 남아있어요, 지금. 유대교와 기독교.
음.
근데 유대교는 역사적 유래가 깊잖아요.
그렇죠. 예.
모세부터 하면은 뭐 기독교보다 한 1500년 전?
음.
예, 그렇게 이전에 발생했던 종교였기 때문에 유대교는 역사적 유래가 깊은 종교였는데, 당시 로마 제국에서 기독교는 신생 종교예요.
음. 음. 네. 음. 네.
신생 종교 치고 지금까지 살아남은 종교는 기독교밖에 없는 거죠.
참 한편으로는 대단하다라는 생각이 좀 드는 게 왜 신생 종교 혹은 이렇게 좀 갑자기 드러난 종교는 내부적인 결속으로 많이 가는 경우가 있잖아요.
음,
예를 들어서 우리 안에 있는 사람들만 돌보자라든지 안쪽에 있는 사람, 그러니까 남의 밖에 있는 사람을 끌고 오려고는 하지만 내부적 단속이 더 맞는 경우도 있는데 고아를 돌본다든지 그리고 책에도 나와 있는 것처럼 어떤 역병이 있었을 때 간호한다든지 이게 에너지가 외부 쪽으로도 되게 많이 뻗친 것 같아서.
음, 네. 예, 뭐 바울 같은 경우에는 바로 이방인 선교를 했잖아요.
네.
예. 그러니까 어쨌든 기독교는 되게 그 밖으로 향하는 에너지가 있었어요.
음.
그러니까 유대교 같은 경우는 구심점이 강했어요.
음. 네.
구심점이라는 것은 안으로 끌어들이는 거.
네. 음.
유대교 안으로 이방인을 끌어들여서, 그래서 이제 그 성경에 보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 이방인이잖아요.
음. 네. 음.
유대인이 아닌데 유대교를 믿는 사람들을 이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이라고 그래가지고, 근데 기독교는 원심력이 강했어요.
네네. 음.
그러니까 예수님도 보면은 특이했던 게 뭐냐면 이스라엘 전체를 돌아다니시잖아요.
음. 네.
곳곳에 복음을 전파하고.
네.
예. 그러니까 그 예수님의 그런 운동이 좀 특이한 거죠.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실현돼야 되는데, 예.
음. 음.
그 실현되는 것은 어떤 신성한 종교적 공간으로만 한정되는 거 아니고 세계 전체에 해당하는 거.
음. 음.
하나님은 뭐냐면 유대인의 하나님만이 아니라 인류 전체의 하나님이시고 우리 아버지 되시고.
음. 음. 그걸 교회 용역으로 좀 바꾸자면 뭐 선한 영향력을 내부적이 아니라 외부적으로 좀 펼치는 곳, 그게 좀 교회가 됐으면 좋겠는데 그 부분도 많이 좀 잃어버린 것 같아요.
음, 음.
교회는.
예, 그러네요.
네.
예, 얘기 들어보니까 지금 교회가 생존하기 급급한 상황인데.
네. 그러니까 어느 시점에 딱 돼서는 그 외부적으로 뻗쳤던 에너지가 교회 내부 쪽이라든지 혹은 내부의 단속, 내부의 생존으로만 좀 에너지가 많이 쓴 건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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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